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한 예쁜 신부가 허니문 여행에서 비참하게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얼마 안 돼 훈훈한 그녀의 남편의 정체가 밝혀지자 사람들을 놀라게 하였는데요. 신부는 어떻게 세상을 떠나게 됐을까요? 그녀의 남편은 또 어떤 사람일까요? 우선 1970년대의 아프리카로 돌아가 사건을 파헤쳐 봅시다. 1972년 아프리카의 작은 나라 우간다는 모든 아시아인이 3개월 이내에 우간다를 떠나라는 법을 발표하여 수십만 명의 사람들은 급하게 아프리카를 떠나게 됐습니다. 그중 인도 출신의 두 가정이 있었는데 그들의 성은 각각 힌두자와 데와니이였습니다. 힌두자의 일가족은 스웨덴으로 이사가 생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 가족은 수년간의 노력으로 사업에 성공하게 됐습니다. 힌두자 가족에게 안니라는 딸이 있었는데요. 그녀는 우월한 가정환경에서 자라 대학에서 공학학위를 받게 됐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안니는 에릭슨 회사에 입사하여 디자이너로 근무하였습니다. 그리고 데와니 가족은 영국으로 이사하여 더욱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들은 프랜차이즈 요양원 사업을 했었는데요. 현지에서 아주 유명하였습니다. 데와니 가족의 막내 아들 슈리안 데와니는 모두가 인정하는 엄친아였습니다. 그는 영국 맨체스터 대학교를 졸업하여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계법인 딜로이트에서 다년간 근무하다 퇴사하여 가족들과 아버지 체인 사업을 함께 운영하였습니다. 2009년 겨우 30세가 된 그는 이미 백만장자였습니다. 같은 해 안니가 스웨덴에서 영국 런던으로 가 여행을 하다가 슈리엔을 우연히 만나게 됐습니다. 비슷한 성장 과정의 둘은 서로에게 끌리게 되어 얼마 안 돼 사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다 2010년 1월에 약간의 갈등으로 잠시 헤어졌지만 두 달 후 둘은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안니는 남자친구를 위하여 과감히 직장을 그만두고 영국에 있는 남자친구 곁으로 가 몇 개월 후 그들은 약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니의 눈에 슈리엔은 똑똑하고 유머러스하며 예의가 바르고 전통적인 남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종교적 신앙과 마음속 도덕 기준으로 이성과의 혼전관계를 거부하여 안니를 아주 사랑했지만 혼전 순결을 지켜왔습니다. 처음 안니는 이에 대해 슈리엔이 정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추후 슈리엔은 본인의 신체 건강에 문제가 생겨 결혼하고 아이를 못 가질 수도 있다고 하여 둘은 말다툼을 계속하였으며 둘의 사이는 결혼식을 취소할 정도로 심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커플은 결국 화해하고 2010년 10월 인도 뭄바이로 돌아가 그곳에서 3일간의 웅장하고 화려한 결혼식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들은 수백 명의 손님을 초대하였는데요. 그중 사회적 유명인사와 배우들도 있었습니다. 신랑 신부의 가족들은 이에 전부 만족하였습니다. 안니는 사람들 앞에서 매우 행복해 보였지만 사실 그녀와 친한 사람들은 그녀의 상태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몰래 눈물을 훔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결혼 첫날 밤 안니는 가장 친한 친구에게 잘못된 결혼을 한 것 같다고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결혼식 준비만 3개월이 걸렸고 어마어마한 예물이 신랑 측으로 전달된 후라 파혼할 용기를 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안니의 친구는 일종의 marriage blue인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이렇게 그들의 결혼식은 모든 사람의 축복 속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안니도 본인의 성을 남편의 성으로 바꾸고 남편과 함께 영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허니문을 떠나게 됐는데요. 슈리엔은 허니문 장소를 남아프리카로 선택하였습니다. 그가 남아프리카로 정한 이유는 영문약자 SA가 자신의 이름 슈리엔과 아내의 이름 안니의 이니셜과 같아서였는데요. 아주 로맨틱하고 의미 있는 신혼여행지이죠. 이렇게 하여 둘은 12시간의 장거리 비행 끝에 남아프리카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들은 국립 사파리 공원에서 며칠 놀다가 2010년 12월 12일에 남아프리카 공화국 요하네스버그로 갔습니다. 그 당시 안니는 본인의 인생이 이미 카운트다운에 돌입했다는 걸 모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5성급 호텔에 투숙하게 됐습니다. 호텔 측은 사실 공항 픽업 서비스가 있었는데 슈리엔은 공항 픽업 비용이 너무 비싸다며 공항 게이트에서 택시를 불러 호텔까지 가달라고 하였습니다. 택시기사의 이름은 졸라 통고라고 하였는데요. 슈리엔은 그의 서비스에 아주 만족하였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먼저 호텔 로비로 가 체크인하라고 하고 본인은 호텔 앞에서 졸라와 10분간 수다를 떨었습니다. 슈리엔의 얘기로 그는 졸라를 단기 가이드로 고용하겠다는 걸 얘기했었습니다. 그는 졸라에게 다음날 저녁에 호텔로 와 그와 아내를 픽업하여 근처에 있는 레스토랑으로 데려달라고 하였습니다. 이튿날 슈리엔과 안니는 호텔 침실과 수영장에서 낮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하러 가기 전 둘은 호텔 로비에서 다정하게 셀카를 찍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다 저녁 7시 30분에 졸라는 약속한 대로 호텔로 가 그들을 픽업하여 주위에 평가가 아주 좋은 식당으로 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오늘까지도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냥 저녁 11시에 슈리엔은 처참한 모습으로 길가에 있는 주택의 문을 두드려 핸드폰을 빌려 경찰에 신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경찰이 도착한 후 슈리엔은 자신이 탄 택시가 강도에게 납치되었는데 갓 결혼한 아내가 아직 차 안에 있다고 하였습니다. 슈리엔의 진술로 그날 저녁 10시 30분에 그는 아내와 저녁 식사를 마치고 택시를 타고 호텔로 가려고 했지만 그의 아내 안니는 남아프리카 시민들이 어떻게 사는지 보러 가자고 하였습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그녀는 남아프리카에서 가장 가난한 지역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보고 싶어 하였습니다. 택시기사는 그녀의 요구대로 두 사람을 구글레투라는 작은 마을로 데려갔는데요. 그곳은 현지에서 가장 가난하고 치안이 나쁜 지역 중 한 곳이었습니다. 현재까지도 그곳은 여전히 가장 높은 범죄율로 세계에 알려져 있습니다. 졸라는 현지 택시기사로 그곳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 것이고 고용주가 그곳으로 데려가 달라고 해도 그가 말리는 게 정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 졸라는 아무 말 없이 신혼부부를 그 마을로 데려갔습니다. 그러다 저녁 10시 45분에 신호등으로 교차로에 차를 멈추자 두 명의 강도가 갑자기 튀어나와 사격도구로 차문의 유리창을 치며 협박하였습니다. 한 강도는 택시기사의 핸드폰을 빼앗고 그를 차에서 내쫓으며 본인이 운전석에 앉아 차를 운전하며 현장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의 공범은 뒷좌석에 앉아 사격도구를 들고 젊은 부부를 인질로 삼았습니다. 강도는 겁에 질린 슈리엔과 안니를 보고 시키는 대로만 협조해주면 해치지 않겠다고 안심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슈리엔과 안니의 모든 귀중한 물건을 전부 빼앗았습니다. 20분쯤 지나고 나서 강도는 그들 부부를 따로 놔줄 거라고 하며 우선 슈리엔을 먼저 놓아주고 안니를 데리고 떠났습니다. 슈리엔의 진술에 경찰은 매우 불안해하며 차량을 운전하여 슈리엔과 같이 길가에서 사람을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다 얼마 안 돼 택시기사를 발견하였지만 안니의 행적은 찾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우선 슈리엔과 졸라를 호텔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또 몇 대의 경찰차를 파견하여 작은 마을 전체를 수사하였지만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다 이튿날 아침 8시에 어떤 사람이 납치된 택시가 길가에 있는 걸 발견하게 됐습니다. 경찰은 바로 현장에 도착하여 차량의 뒷좌석에서 이미 숨진 안니를 발견하였습니다. 법의학 검사 결과 안니의 몸에는 상처가 없었고 강제로 관계를 맺은 적도 없으며 사격 도구에 맞아 세상을 떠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피해 여성을 보며 경찰은 현장에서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처음 강도의 목적은 재물과 차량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왜 택시기사와 슈리엔은 놔주고 가장 나약한 여자를 숨지게 했을까요? 그리고 강도를 전문으로 해온 죄수에 대해 차량을 분해하여 부품을 판매하는 건 아주 쉬웠습니다. 그럼 그들은 차량을 훔치기 위해 사람을 숨지게까지 했는데 왜 차량을 길가에 방치했을까요? 범인의 범행 목적은 사실 신부였을까요? 그리고 택시기사 졸라는 그 지역은 낮에도 치안이 가장 나쁘다는 걸 알면서도 왜 늦은 밤에 관광객을 데리고 갔을까요? 졸라는 신부 안니가 요구하여 그녀의 뜻대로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였지만 경찰은 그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부유한 가정에서 자란 여자가 왜 하필 허니문 여행에서 빈민가로 가 탐험할 생각을 했을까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의문점이 있는데요. 처음 슈리엔은 당시 가지고 있던 모든 물건과 돈을 강도에게 줬다고 진술하였습니다. 안니의 손에 끼고 있는 결혼반지까지 줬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폐기된 택시를 찾아낸 후 슈리엔은 반지를 뒷좌석 아래 틈 사이에 숨겨놨다고 하였습니다. 경찰은 그의 증언으로 25,000파운드, 한화로 약 4,050만 원이나 되는 다이아몬드 반지를 찾아냈습니다. 이에 대해 슈리엔은 그날 밤 너무 놀라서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경찰에게 정확히 얘기하지 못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그는 강도를 직면해야 하는 위험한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결혼 반지를 숨길 수 있었는데 경찰 앞에서는 오히려 긴장이 풀려 기억을 왜곡했을까요? 또 이상한 점은 사건이 발생한 지 3일 만에 슈리엔은 남아프리카를 떠나 영국으로 돌아갔으며 남아프리카로 급히 달려온 안니의 부모에게 딸의 일을 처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의 행동은 안니의 아버지를 몹시 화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슈리엔에 대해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남아프리카 경찰은 안니의 사건을 매우 중요히 생각하여 사건 조사를 신속하게 수행하였습니다.
사건 발생 4일 후 그들은 택시에서 채취한 지문과 손바닥 자국에 따라 강도 중 한 명인 졸레 무그니를 체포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건 무그니는 불법 전과가 있었지만 전부 도둑질하는 경범죄였으며 단 한 번도 사람을 다치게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럼 그는 왜 갑자기 안니를 숨지게 했을까요? 무그니가 체포된 후 그는 경찰에 적극 협조하여 다른 한 명의 범인 콰베를 폭로하였습니다. 콰베도 무그니와 마찬가지로 기존의 경범죄만 저질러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건에서 안니를 사격하였는데요. 그의 범행 동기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범인들은 경찰에게 사실 본인들은 고용되어 범행을 저지르게 된 거라고 하였습니다. 고용주가 그들 보고 이번 사건을 무작위로 발생한 차량 강탈 사건으로 위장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받은 가장 중요한 지시는 신부를 숨지게 해야 하고 신랑과 기사는 다치게 해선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을 고용한 사람은 몬데 음볼롬보였습니다. 몬데는 공식적인 신분은 작은 호텔의 직원이지만 사실 그는 불법 사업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중개인이었습니다. 몬데가 체포되자 그는 경찰에게 본인은 주모자가 아니라고 하며 택시기사 졸라 통고가 본인을 고용하였다고 진술하였습니다. 그의 증언에 경찰은 최초 추측이 맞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우발적인 강도 사건이 아니라 계획된 형사사건이었습니다. 졸라 통고는 몬데의 증언으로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경찰은 더욱 사람을 놀라게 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졸라도 고용된 사람이었는데요. 그를 고용하여 신부 안니를 숨지게 한 사람이 바로 신랑 슈리엔이었습니다. 졸라는 본인의 증언을 증명하기 위해 경찰에게 사건의 과정을 얘기했으며 호텔에 CCTV가 있다며 CCTV를 확인하면 본인의 진술을 증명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졸라는 공항에서 처음 슈리엔 부부를 만나고 그들을 호텔로 데리고 갔을 때 슈리엔에게 한화로 약 2,575만원에 은밀하게 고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사건이 발생한 이튿날에 슈리엔은 졸라와 호텔 응접실에서 만났습니다. 그곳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었지만 마이크가 없어 녹음할 수 없었습니다. 졸라는 그 당시 슈리엔이 본인에게 사건 해결이 다 됐냐고 물었다고 하여 본인은 해결되었다고 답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슈리엔에게 방 안에 CCTV가 있다고 하여 슈리엔은 그제서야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어 CCTV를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CCTV 영상을 확인해보면 두 사람이 얘기할 때 슈리엔이 갑자기 고개를 들어 CCTV를 바라보다가 바로 고개를 숙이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사건 발생 3일째 되던 날 졸라는 다시 호텔로 찾아갔습니다. 그는 CCTV가 없는 룸으로 들어가 슈리엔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슈리엔은 복도 끝에 있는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그는 하얀 가방을 들고 졸라가 있는 룸으로 들어갔습니다. 몇 분 후 슈리엔은 룸을 떠났는데요. 그의 손에는 가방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졸라가 뒤이어 나왔는데요. 그가 가방을 들고 호텔을 떠났습니다. 졸라는 그 봉투 안에 슈리엔이 그에게 약속한 보상금이 들어있다고 진술하였습니다. 그리고 졸라는 사건 발생 당일 저녁에 그가 슈리엔과 안니를 위험한 마을로 돌고 있을 때 슈리엔이 핸드폰으로 계속하여 그와 문자로 교류했었다고 하였습니다. 슈리엔은 졸라에게 몇 명의 일꾼을 고용했냐고 몇 시에 행동하는지 물었습니다. 경찰은 통신사를 통하여 그들의 통신 기록을 획득하여 확인한 결과 졸라의 진술대로 그와 슈리엔이 많은 문자를 주고받은 게 맞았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는 두 핸드폰을 찾지 못하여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졸라의 증언과 CCTV 영상으로 경찰은 슈리엔이 이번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라고 지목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슈리엔은 영국으로 돌아간 지 오래되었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그는 아내 안니의 장례식을 참석했었는데 사랑하는 아내가 죽었는데도 아무런 슬픔과 고통이 없어 보였다고 했습니다. 안니의 가족과 친구들은 이에 대해 아주 불만스러웠습니다. 이후 안니가 허니문 기간에 친구들과 나눈 이야기가 발표되었는데 그녀는 슈리엔과의 결혼을 매우 후회한다고 말했습니다. 영국 측 법무부는 남아프리카 경찰의 요청에 슈리엔을 체포하였지만 그의 부유한 가족은 경찰에 거액의 보석금을 지불하여 그는 결국 가석방되었습니다. 그리고 슈리엔은 과도한 자극을 받아 우울증과 PTSD를 앓게 됐다는 이유로 병원에 입원하였습니다. 한편 슈리엔 가족이 고용한 변호사들도 바쁘게 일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은 언론에 슈리엔을 피해자로 만들어 영국 정부가 슈리엔을 남아프리카로 인도하여 심판받는 걸 막기 시작하였습니다. 따라서 안니의 비극은 영국에서 유명해졌습니다. 이 사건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전부 슈리엔이 사람을 고용해 아내를 숨지게 했다는 거에 아주 의아해했습니다. 그럼 슈리엔의 범행 동기는 무엇일까요? 그에게는 다른 여자가 없어 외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럼 만약 돈을 위해서일까요? 하지만 슈리엔 가족은 아주 부유하였으며 그 또한 백만장자였습니다. 언론의 힘은 아주 막강하였습니다. 얼마 안 돼 슈리엔에 대한 스캔들이 일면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슈리엔은 사실 게이였습니다. 여러분, 슈리엔이 종교적 신념으로 혼전순결을 지켜왔던 거 기억하시나요? 사실 그건 전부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는 게이바를 자주 방문하였으며 동성애 웹사이트를 자주 방문했었고 마스터이라는 특수업계 업무 종사자를 자주 방문하였습니다. 마스터도 언론에 슈리엔이 자기를 자주 찾아와 육체적 관계를 맺었다고 인터뷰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경찰은 슈리엔의 핸드폰을 조사하였는데요. 안니가 세상을 뜬 지 이틀도 안 돼 그가 동성애 관련 웹사이트를 방문한 걸 확인하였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사건이 어떻게 된 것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슈리엔이 본인의 성취향을 고백하지 않아 가족의 압력으로 안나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족과 그들의 신앙은 이혼을 허락하지 않아 그가 극단적인 수단을 써 자신을 이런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다 슈리안은 남아프리카 법무팀의 노력으로 남아프리카로 인도되어 재판 진행을 위하여 4년 동안 기다렸습니다. 2014년 10월에서야 그에 대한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슈리엔의 변호사는 그의 성적 취향에 대해 판사에게 설명하였습니다. 그들은 슈리엔이 양성애자라고 하며 안니를 진심으로 사랑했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호텔의 비디오에 대해서 그들은 영상 속 슈리엔이 졸라에게 준 봉투는 일일 가이드에 대한 약속된 일당이었으며 범죄와는 무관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증인신문 과정에서 택시기사 졸라는 형기를 줄이기 위해 검찰 측 증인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사실 슈리엔에 대한 직접적인 증거가 부족하였습니다. 슈리엔의 법무팀은 이를 잘 알고 있어 법정에서 졸라의 증언에 대해 분석하며 반박하였습니다. 변호사는 몇 가지 세부사항에 대하여 반복하여 졸라에게 신문하고 유도하여 그에게 압력을 가하였습니다. 졸라는 점차 할 말을 잃게 됐으며 새로운 증언은 그가 처음 고백한 내용과 달랐습니다. 이에 따라 그의 증언은 배신단의 의심을 사게 되고 슈리엔의 변호사는 졸라가 이전에 위증죄로 교도소에 들어가게 된 증거를 판사에게 제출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여 졸라의 증언은 전부 뒤집히게 되었습니다. 재판은 2개월 동안 진행했으며 슈리엔이 법정에서 신문받기 직전에 판사는 증인의 증언이 성립되지 않은 이유로 슈리엔을 무죄로 선고하며 그를 석방하였습니다. 판사의 심판 결과에 사람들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안니의 가족은 2014년 12월에 영국 정부에 별도의 재판을 요청하여 슈리엔에 대해 신문을 요청하였지만 그들의 요청은 2015년에 기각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슈리엔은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는 남자친구와 런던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택시기사 졸라는 검찰과의 합의로 결국 18년의 유기징역을 선고받았으며 안니를 사격한 강도 콰베는 범행을 인정하여 최종 25년의 유기징역을 받게 됐습니다. 그리고 무그니는 유죄를 인정하지 않아 무기징역을 받게 됐으며 5년 만에 뇌종양으로 교도소에서 숨지게 됐습니다. 중개인인 몬데는 결국 기소에서 면제되었습니다. 사건은 여기서 끝나게 됐지만 진실은 영원히 미스터리로 남게 됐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